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 자, CNN NEWS 명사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24번까지 24개 단어 준비했고요. 자, 1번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가겠습니다. 자, 1번 자, 이음절입니다. Delusion, 어떤 착각이나 망상을 delusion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 동사 delude, 동사 delude에서 파생되었고요. 자, 2번, 자, 2번은 좀 살펴보고 가야죠. 2번 보면 단어가 이렇게 ment로 끝납니다. 자, 단어가 ment로 끝나면 명사고요. 자, 앞에 이 ment 잘라주면 이 앞에 분명히 동사가 나옵니다. 자, embarrass면 당황스럽게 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명사입니다. embarrassment, 당황, 당황스러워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번 refusal, 거절입니다. 자, 마찬가지 동사에서 파생됐어요. 동사 refuse, 거절하다. 제가 자, 미국식 사고를 가져야 된다는 것 중 하나죠. refuse to 부정사면 뭐뭐 하는 걸 거절하다, 뭐뭐 하려고 하지 않다 이렇게죠. refuse 거절하다, 명사입니다. refusal 거절. 그 다음에 4번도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Turmoil 하면 자, 어떤 소란이나 혼돈, 아니면 심적인 동요를 뜻합니다. 자, 그래서 뭐 시위하거나 막 그럴 때 이때 쓸 수 있는 단어예요. turmoil, 소란이나 혼란. 그 다음에 5번 budget, 예산입니다. 나라나 나라에서 국가를 운영할 때 예산을 책정하죠. 예산을 갖다 budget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아침 뉴스에서 다가올 예산을 갖다 upcoming budget라고 합니다. upcoming budget. 자, 그 다음에 6번 administration. 자, 행정부입니다. 자, 나라가 보면 자, 미국이나 우리나라는 three branches of government. 자, 정부의 세 가지 부서가 있죠. 그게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인데 행정부를 갖다가 administration이라고 합니다. administration, 행정부. 자, 그 다음에 5번은 제가 이렇게 표시해 두었는데요. 왜냐하면 자, 이 단어 좀 이렇게 특이하게 일단 형태로 다 외울 수 있는 단어입니다. lack 하면 명사로 부족이나 결핍, 동사일 땐 부족하다고요. 자, 이 표현도 거의 자, 특정한 형태로 많이 씁니다. lack of 하면 뭐뭐의 부족 이렇게 되는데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린 것 같은데 뭐냐, 준비가 부족하다 때 lack of preparation, 수면이 부족하다, lack of sleep 이렇게 되고요. 8번과 합치면 lack of evidence면 증거의 부족 이렇게 됩니다. 자, 8번 이어집니다. 이름절이죠. evidence, 증거. 자, 7번과 연결되었죠. lack of evidence에서. 자, 9번 outcome. outcome은 결과입니다. 자, 11번하고 9번, 11번 똑같이 결과인데 이제 9번 outcome 결과고요. 대부분은 11번을 더 많이 씁니다. 전 11번을 더 자주 들은 것 같아요. 여하튼 자, 9번도 자, outcome Outcome of election, 선거 결과, 이럴 때 outcome, 결과입니다. 자, 11번 failure, 실패죠. 마찬가지 동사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자, 요 L까지가 동사죠. 우리가 많이 알죠. fail, 실패하다, 명사입니다. failure, 실패. 그 다음에 11번은 7번처럼 좀 설명 좀 하고 가야 되는데요. 자, consequence, 결과, 결과인데 요거는 많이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의도치 않은 결과가 났다, 영어로 unintended consequence 이럽니다. 자, intend가 의도하다 뜻이고요. un이 붙어 반대죠. unintended consequence, 자, 의도하지 않은 결과가 나왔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12번 이름절입니다. confident, 자신감이죠. 자, 마찬가지 형용사 confident에서 나왔습니다. confident, 자신감이 있는, 명사는 confident, 자신감이죠. 자, 13번 빨간 글자로 지금 표시해 놨는데, 자, 이 단어는 뜻이 다의어입니다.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이제 여기서는 figure 하면 인물로 다 제가 일단 써놨는데, 아마 key figure 하면 아주 중요 인물. 어제는 뉴스에서 landmark figure, 그래서 뭐 아주 획을 그을 만한 인물이다. 해서 어제 뉴스에서는 자, 중동 지방의 negotiator, 아주 유명한 well-known, 잘 알려진 협상가가 있었던 모양인데 이 사람이 코로나로 죽은 모양이래요. 그 사람 설명이라 landmark figure 이렇게 해놨는데, 자, 중요 인물도 되고 그 다음에 모양도 되고 숫자도 되고, 자, 뜻이 여러 가지입니다. 좀 알아주세요. 자, 14번 이름절입니다. margin. 자, margin 하면 가장자리도 되고 우리말로 뭐 마진을 남긴다 그러죠. 이윤도 됩니다. 이윤이나 이익 아니면 뭐뭐할 여지. 자, 뜻이 여러 개입니다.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15번 이름절이죠. profit, 이익입니다. 자, 형용사는 profitable, 이익이 될 만한 형태죠. profitable, 명사는 profit. 그 다음에 16번 단어로 의외로 자주 나옵니다. 자, colleague 하면 함께 일하는 동료를 colleague라 해요. 다른 말로 coworker라고도 하죠. coworker, colleague 동료. 자, 17번 cooperation, 협력이죠. 자, 마찬가지 동사에서 파생된 언어입니다. 동사 cooperate면 협력하다, work together, 함께 일하다는 뜻이죠. 명사 cooperation. 자, 18번 이음절의 fatigue, 피로인데, 자, 이 단어는 최근에 자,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돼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자, symptom이죠. fatigue 하면 피로, 아니면 dizziness, dizziness면 뭐 정신이 어지럽다 할 적에, 자, fatigue 하면 피로감입니다. 피로. 자, 19번 collaboration. 자, 마찬가지 동사 collaborate에서 파생됐습니다. 자, collaboration은 함께 일한다, 협력이죠. 자, 17번과 약간 비슷한데 collaboration, 함께 일함, 협력입니다. 자, 20번도 좀 봐야 될 단어인데, 자, 우리가 보통 효과하면 effect 이 단어로 많이 알고 있었는데 이것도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랑 관련돼서 나오는 단어인데 형용사 efficacious, efficacious, 효험이 있는, 여기서 나온 단어인데, 그래서 자, 코로나 바이러스랑 관련돼서 어떤 약이 효능이 있느냐, 효험이 있느냐, 여기서 나온 단어 같아요. Efficacy, 효험입니다. 약의 효험.
자, 그 다음에 21번은 자, 2번과 관련이 있습니다. 2번에서 제가 설명드렸죠. 자, 단어가 ment로 끝난 명사 기능을 하고요. 명사고요. 자, ment를 자르면 앞에 동사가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invest면 투자하다. 명사로 investment 투자입니다. 자, 2번, 21번 같이 단어가 ment로 가면 명사다. ment 자르면 동사가 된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22번 strategist, strategist. 자, 이 단어 마찬가지 단어가 ist 끝나도 사람인 경우가 많이 나와요. Specialist 전문가 이런 경우처럼. 자, strategy가 전략이니까 strategist는 전략가가 되겠죠. strategist 전략가. 자, 23번 이름절입니다. policy 정책이죠. 자, 외교 정책, foreign policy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24번인데요. solution 해결책입니다. solution 해결책. 마찬가지 동사 solve the problem, solve 풀다, 해결하다, 풀다, 해결하다에서 나온 명사입니다. solution 해결책. 자, 1번서부터 24번까지 자, 다 명사 한번 쭉 훑어봐 드렸고요. 자, 명사가 동사에서 파생되는 경우, 그 다음에 단어 형태를 보면 아, 명사인지 알 수, 자, 2번, 21번처럼 ment를 단어 형태를 보면 명사일 알 수 있다는 거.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 단어 외울 때 이제 많이 이렇게 외워가시지만 나중에는 자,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 자, 단어별로 기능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다 혹시 우연하게 단어를 모를지라도 단어 형태만 보면 아, 이게 명사로 쓰였구나, 동사로 쓰였구나, 이 정도는 유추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도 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